네.
잠시만요.
<clears throat>
준비가 할 게 있었나?
빨간 물약 어디 있지?
저는 님들 준비되면 스택이나 쌓을게요.
네.
아 네.
연매
준비.
미리 쳐두고 있다가.
쓸게요.
어, 이런 보공, 보공을 못 쓰네. 네, 됐습니다.
네. 저도 됐습니다.
어, 글쎄.
다 되신 거 맞아요? 오른쪽으로 되셨으면.
네.
네.
오른쪽으로 뵙겠습니다.
스임이 다 빼셨죠?
다 아, 낄 일이 없어요.
네. 낄 거 없어서 쓰럽을 쓰럽을 쓸컴에 썼는데.
<laughs>
그럼 저
저도 쓰러블 쓰는데.
어.
출발할게요.
네.
네네.
네.
매번 이거 누를 때 느끼는 건데 실수로 하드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지 진짜 좀 약간 확인 버튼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.
<laughs>
깨버리면 되죠.
어 저 안경도 있어요.
와, 폐기. 저희 bind 언제 넣죠?
어느 방
어, 여기서 먼저 치나요?
예예예.
네, bind 넣었습니다.
그냥. 아, 빠르시네. 아니, 실수로 프리들 눌렀잖아. 이런. <laughs> 어이가 없네. 아니, 이걸 왜 눌렀지? 괜찮아요, 괜찮아.
네, 파란 방.
와, 없어졌다. 왠지 나와서 눈 날릴 각인데.
어디 갔지? <laughs>
아,
오, 내가 이러면 날라와.
근데 안 나오네.
아, 너무 오래 안 나오는데?
와, 씨, 정답.
오, 진짜 안경이야.
오.
골든 정답.
역시.
골든.
역시.
대단하세요.
나 느낌이 쎄하다 싶으면.
안경 전문가. 어, 안경, 안경.
안경, 안경.
네.
<laughs>
네, 이제 패턴.
오. 네.
어, 패턴, 어, 패턴의 생각. 아무나 한 명. 어, 가세요. 네, 네, 네.
네. 세 명.
말 안 했는데.
오, 너무 많이 봤다.
<unintelligible>
오, 안경 날라와요. 둘기님 피해요.
야, 바로 보라방, 보라방.
네. 보라방으로 치면 될 것 같아요.
보라방.
그리고 둘기님 피해요라고 하자.
누가 한 대만 좀 때려주세요.
아니, 여기 왜 이렇게 헬파티지? 둘기님 피해요라고 하자마자 <laughs> 돌아가셨.
<laughs>
진짜 너무 말이 늦었나. 아니, 뭔가 느낌이 세서 오른쪽으로 가니까 진짜 오는 거예요. 미리 말할걸.
어, 야, 스샵을 안 끼고 있었구나.
아.
어쩐지.
와 데미지 세졌다.
아, 빠르다.
바로 보라방.
보라방이야.
네.
보라방 bind 바로 걸어주세요.
저도 강제인 바로
강제, 강제 파랑방 당해버렸다.
저도.
네, 퍼두기님 바로 보라, 어, 보이면.
아, 나 리레 썼는데, 리레 썼는데, 나.
아, 웨폰 썼는데.
리레 다 날라갔어.
아이고.
아, 리레 다 날라갔어.
아, 씹혔어요? 아, 어쩔 수 없죠, 그러면.
어, 십도 안 나오네.
각이에요.
오,
오.
오.
<laughs>
너무 잘 맞추시는데.
윌과 사랑을 하시는 건가요?
<laughs>
네, 이제 패턴.
마음을,
전 보라방에 있을게요.
네.
마음을 너무 잘 읽으시는데.
<laughs>
보라방 느낌 각. 정답. <laughs>
어 보라방 가도 되나요?
아니, 아니 그게 아니라 느낌이 왔다고요. 안경 날렸어.
아아.
아, 아, 헷갈렸어요.
아아 안경.
느낌인가.
어, 순간 뭐,
아
저도.
왜, 왜 그런가 했네.
아직, 아직, 아직 시간이 아니죠. 한참.
네네. 혹시 혹시나 해 가지고.
한참 멀었죠. 아 아 제가 진짜 진짜면 제가 좀 다급하게 외쳐요.
아아 네.
이제 곧 패턴 나옵니다.
<laughs>
네.
안경.
어 저 보라방 안경 피하려고 좀 탈출했어요. 아무나 보라방 좀.
어,
네.
어 파란방.
사랑이야.
파랑방, 파랑, 파랑.
사실 파란방일 거 알고 미리 온 그런 거였던 거임.
어, 안경.
아.
오, 뭐야.
와!
아이고.
와, 이거 오바다.
오, 오.
왜요? 누구
와 안경
이거,
돌아가셨어요?
안경이랑 동시에 맞아 가지고.
안경 맞았어요.
아.
강제 텔포 되면서.
이거, 이거 죽나?
오히려 좋아. 프리드 쿨 돌렸다.
이거, 이거, 안 될 것 같은데?
이거 파괴 안 되나요?
안 될 것 같은데?
아, 얘 개반데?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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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에바다.
이거 아 망게임.
뭐야, 이거.
망게임. 안 됐죠?
어? 안 안 된 것 같아요.
네 안 됐어요.
네 안 됐
열심히 피합시다.
아니, 이건, 아, 아니, 무, 무적기
이건 좀
저도 그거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인가 당했었거든요.
예상하고 썼어야 됐나?
열심히 피합시다.
저번 주에 당하지 않았어요? 갑자기 죽어가지고.
예예 맞아요, 맞아요.
아,
정말 의문사 당했어요 거의.
아, 계열받네.
<laughs>
이거 왜 죽어야 돼.
어 파란방 안경각? 아니네 까비. 아
그러지 마세요. 오,
썼네요.
바로 뒤에 나오네.
오.
안경, 오.
오,
어, 인성질이
아.
진짜 왜, 쓰레기, 쓰레기 새끼.
오늘 아주.
<laughs> 와 이게 넘어갈 때도
강제 이동하고 안경 날리는 거 보소 진짜. <laughs>
안경이요?
안경.
아, 이거 키 세팅 초기화 돼가지고.
왠지 곧 패 이제 곧 패턴인가 짝수번 오십 초니까.
네.
네.
예 다들 조심하시고. 저는 보라방에 있을게요.
네.
안경, 보람방 안경.
보라방 안경, 안경, 안경.
어, 맞았어.
오. 아 순간 이제 무적기로 넘어가시려는 줄 알았는데 피가 까이는 걸 보고 뭔가 잘못됐다는 걸 깨달 어 보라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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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방.
네, 보라방.
넵.
혹시 모르니까 대비해야겠다, 이거 이동하는 거. 이거 조심하세요.
네. 어우.
이동할 때 무조 오.
엘리시온 키셨나? 아, 이거, 이거, 이클립스다.
아 저 저 시 저 저 껐 저 껐어요, 껐어요.
이클립스 꺼주세요! <laughs>
저 껐어요. 저 저 가입 그 엘고 엘 엘나 껐어요.
<laughs>
어 뭐지 이건 또?
이거 이클립스 꺼주세요. 너무 오반데?
아 에로우도 껐어요.
<laughs>
아 꺼라야 꺼야 될 게 두 개라서.
어, 여러분 이거 조심하세요. 똥. 아, 똥 끝났다. 오케이, 오케이.
네. 어 끝났다, 끝났다.
어휴.
오, 안경 안 썼다.
어, 뭐지? 뭐 때문에 그러면?
왜 이건 왜요? 이건 왜?
어, 뭐야. 아, 됐다. 아!
아, 아 깜짝. <laughs> 아니, 아 이게 뭐지?
어,
심장을 들었다 놨다 하는데요?
이거 참.
어, 이거 참.
아, 리레링 그냥 날려버렸어. 아닌 줄 알고.
아니야?
아, 오늘 진짜 탱커
어,
안경, 보라 안경.
왜 이렇게, 어우, 너무하다, 진짜, 안경.
정답.
안경. 맞네요. 맞는데.
어,
오케이. 그 다음, 파란방 보고 있을게요.
네,
처음 때 뭐 저희 완전 한 방에 못 넘겨가지고 엄청 그랬었는데. 시간이 남네요, 많이.
네.
그러게.
<laughs> 그러게요. 이제는 딱히 이제 뭐 노력 안 해도.
저 극대기 쓰지도 않았어요, 이번에.
어, 전 썼는데.
남을 것 같아가지고.
<laughs>
아, <laughs>
어제 극대 쿨타임 좋을 것 같은데요, 뭐.
이패, 이패도 쓰려고.
네.
아, 백오십 초.
사 분,
돌지 않는다.
사 분이어가지고.
뱅글뱅글 뱅글뱅글.
곧 패턴입니다.
네.
예.
파랑.
파랑방이요.
파랑방. 이걸 펫이 안 쓰지? 아, 리레 초기 안 됐다.
어, 아,
거미줄 보고 더 넘어갈게요.
네.
Bind 걸었습니다.
네.
오, 나이스. 프리드 걸렸다. 나이스. 행복, 행복.
어, 잠깐만. 극딜이 안 들어왔어.
아, 행복한 삼십 초 무적. 너무 행복합니다. 편안. 이 맛에 영웅하지.
아, <laughs>
영웅주. 거미줄 없어졌네요.
이거 넘어갈까요?
바로 들어갈게요. 바로 들어갈게요.
예.
네.
패턴 나왔어요. 피해, 피해, 피해요, 피해요.
네, 반전 피해요. 아, 근데 하다가 거미줄 나올 것 같은데?
아예 안 나와요. 이거 하는 도중엔 안 나와요.
아, 그래요?
저번에 나와가지고.
예, 전 그렇게 알고 있는데 아님 말고.
끝나고 바로 나올 수 있죠. 조심하세요.
아, 그거는 어쩔 수 없죠. 도중엔 안 나오다 주중에 나오면 좀 사기죠.
저번 주에 버그 나와가지고.
나 근데 팬 물량 안 먹었네.
그때 겹쳤잖아요, 저번 주에. 어, 개꿀.
오, 꿀 패턴.
오.
어,
개꿀?
오, <laughs> 뭐야.
오, 왜 이렇게 오래 가?
이거 뭔가
<laughs>
방심할, 방심할 뻔했잖아.
왜 운수가 좋지?
아, 시간 체크하신 분?
어, 그
어.
어,
한 이십일 분쯤인가요?
어어. <laughs>
대충? 아까 대충 이십일 분 십 초쯤이었던 것 같아요.
그렇겠죠?
아, 아님 말고.
거미줄 나왔어요.
지금 그쯤인 것 같아요. 아, 데카 관리합시다.
네.
네.
뭐, 딜은 남았으니까.
줄 생겼어요.
네.
십구 분 초반대쯤에 생길 것 같아요, 패턴.
거미줄.
거미줄이요?
거리 잘 재면서 넉백 피하세요. 어, 멀리 간다.
아이고.
거미줄이요? 어, 이제 곧 패턴 나올 것 같은데?
패턴 안 나왔어요. 다행이다.
패턴
어,
오, 나이스.
나왔어요?
나왔다!
미리 죽었다. 어, 근데 어떻게 님들 피할 수 있을, 이게, 아,
어, 아, 죄송해요.
아,
아, 근데 거미줄이라 어쩔 수 없어요. 이거 운이 안 좋았어요.
아이, 타이밍이 좀, 한 십
시간 아까 보셨나요?
아까 십 초쯤에 나왔던 것 같아요.
초쯤, 십 초쯤.
네.
예, 썸렉이 좀 있나봐요.
저번에 좀
이 시간대에 좀 수로를 많이 가다 보니.
바람 뚫었는데 렉이 걸리네.
아, 반전인 거 보고.
그 렉이, 렉이 좀, 시간이 너무 많이 겹쳐가지고, 방금.
뭐야, 아유 바로
어, 오, 어, 살려줘.
거미줄 조심하시고.
<laughs> 뭐예요, 저기 누구 갇혀 계신데.
<laughs> <laughs> 계속 넉백 당하시
이게 그 가두리 양식인가요?
오, 거미줄.
거미줄 생겼어요.
밀격.
오,
어, 어, 피해자 속출.
오.
저 아직도 밀격 패턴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. 뒤로 미는 게.
그냥 거울, 거울 아래 보이는 윌만 보고 그냥 피하면 돼요.
아.
네. 그쪽 어.
제가 방향 다 알려주잖아요.
어? 왜 죽어? 아, 포션을 먹었어야 되는데. 너무 방심했다.
어 더미 역으로 걸렸다.
이참에 한번 보고 모션을 제대로 배워봅시다. 이게, 이게 밀격이죠?
네. 저것도 밀격.
네.
음. 아, 거울 밑에 있어서 잘 안 보이네요. 십 초 뒤쯤 패턴입니다. 거미줄 조심하시고.
이거 거미줄 있는 상태로 패턴 들어가겠네, 이거.
아니었어요?
밀격 조심.
이제 패턴 나오겠다. 오, 거미줄 겹치는 각인가?
거미줄 조심.
이제 패턴 나오거든요.
아, 이거 왠지 사라지고 딱 나올 것 같다고 생각했지만 어, 어디가 처음이었더라?
어? 네, 피해요. 잘 피하세요. 네, 가만히. 그 다음, 옆으로.
어, 됐다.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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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도망쳐요, 도망쳐요. 버들킹 도망쳐요.
어, 다행이다.
포 포지션 빠시죠.
위험할 뻔.
어, 서버이 좀 심한가 본데, 진짜?
네, 오늘 좀 심한데.
그쵸? 좀 많이 걸리네요.
바로 나왔어야 되는데 안 나오는 거 좀 보면.
딜레이가.
그러니까요.
그
네. 간격이 좀 기네.
그래도 꿀 패턴이네요.
아.
어, 뭐지? 쓸 줄 모르나? 한 번도 안 쓰지 않았어, 방금?
네. 뭐지?
다, 다들 극대기 다 도셨나요?
고장났네.
네, 다
네.
아, 네, 돌아서,
돌았어요. 아마 들어가서 이제 bind 하시면 될 듯?
다 된 것
네, 첫 찍기 보고 가죠, 바로.
예.
네네.
바로 찍는 거 조심.
네.
예, 예.
또 서버를 보니까 바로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바로 안 찍었어요.
어, 더 오른쪽에 있을게요.
네.
네. 피해요.
어요? Bind 좀.
아, 좁다.
Bind!
아, 렉, 렉 대박.
걸었어요.
나이스. 메르가 제일 좋아하는 극딜 타임.
저만 안 좋아합니다.
아.
<laughs> 아, 아,
아.
가만히.
가만히?
아니,
밀격.
아 네네.
계단 흰눈이요.
이 <laughs> 점프가 안 돼.
아,
아 거미줄.
수분까지 걸려고.
한쪽이요.
어, 저 독이요, 오른쪽?
온
네.
그냥 가만히.
네.
흰눈?
와, 맞춰서 피했는데.
어.
피했는데 안 피함.
<laughs>
다음 거 흰 눈이려나? 아니, 가만히래.
아니요, 가만히요.
가만히요. 오, 졸람핑.
어 왜 왜 빠른 빠른데?
어, 독 가만히 계세요.
네,
네, 여기 있을게요.
가만히.
흰 눈?
아, 오늘 진짜 왜 이러니?
흰 눈.
가만히. 흰눈?
와, 실피디아 트리플 점프 덕분에 살았다. 이렇게 고마울.
아.
아, 이 새끼.
이번 엎드리는 것도 생겼어요. 와, 개쩔죠?
거기 계세요?
와.
너무 멋있죠?
그거
이번에 실피자 너프 먹었다는데 true인가요?
많이.
아, 이번에 상, 이십구 연속 상향이니까.
<laughs>
이십구 연속 상향을 받아도 최하위권에 머무르는 직업이. 아, 그 신곡 미아일에 비하면 뭐 최하위권은
미아이
이번에 미아이 버프 먹었잖아요.
아니고.
네.
아, 미알
이번에 그래도
떡상했어요.
네.
버프 먹었어요?
그저 떡상했어요.
개똑상했어요.
야.
친구도 상황 많이 되는데.
아, 제가 패치노트를 안 읽고 코디만 하다 보니까 이게 또 들통나네.
협상했어요. 아.
이거 bind 가기 전에 끝나겠죠?
네. 끝날 것 같아요.
내역보다 없는데 사람 죽든 말든 빨리 치면 되죠.
네.
어, 독에 죽었다.
그 그래도 뭐
죄송.
아 그럼 여기 있을게요. 네.
피해요?
흰눈? 어, 레지스탕스 다행이다. 가만히.
왜 이렇게 true가 안 걸려?
독, 독 오른쪽.
저 이거 버그?
아, 좋아.
가만히. 어, 이제 끝난다.
끝.
끝?
칠 분. 어, 빠르네요.
와.
오, 빠르네요.
아, 자, 컨 연습해야 되겠다.
대추 하나씩이죠? 스위트?
네.
응? 없는가 봐.
어, 하나 더 먹어버렸다.
저는 하나 먹었어요.
여기 하나야?
아 네. 어? 뭐지? 하 하나 더 드신 분? <laughs>
어?
아니 어?
저 하나 먹었는데.
저일 수도 있어요. 저 사실 개수 제대로 확인 안 했거든요. 저일 것 같아요, 왠지.
<laughs>
<laughs> 네.
어, 연기 잘하시네요.
네. <laughs> 네. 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